키가 큽니다.
엄마보다 큰데요?
네. 우리 엄마도 목을 쭉 들면 키가 커요. 한결.
아, 저기
와, 저는 여기 가까이서
네, 저기 멀리도 기린들이 많이 있죠. 얼룩말까지도 보여요.
한결이가 온다, 한결이.
한결아. 와, 한결이 열심히 걸어오고 있죠.
왜 이름이 한결이에요?
하늘로 예전에 돌려서 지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 한결 이렇게 지어줬던 것 같아요.
혀가 보여?
네, 혀가 옆으로 예, 하고 있죠.
침이 나오고 있어.
자, 여기서 보세요. 가까이 일로 와도 돼요. 자, 어떻게 먹는지 보세요. 한결이. 짜잔. 탐색을 한 뒤 혀로 이렇게 혀 보여요? 우와. 혀로 이렇게 혀로 이렇게 감아서 먹는 거예요. 기린이 좋아하는 풀이 근대거든요. 어, 조금 가까이 와서 돼, 봐도 돼? 어? 봐봐. 어, 봐봐. 혀. 자, 혀 봐봐. 혀가 사십오 센티미터나 돼요.
요, 침 안- 안에 안에 있잖아.
네. 아, 얘가 밥 먹을 때는 침이 밖으로 안 나와서 괜찮습니다. 네. 한결이 맛있어? 자, 이렇게 혀를 감아서, 감아서, 감아서. 네. 불편해 보이나요? 편해 보이나요? 불편해 보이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줄까? 그냥 주면 되는데.
운동하라고?
어? 딩동댕. 운동하라고 혀 운동 중인 거거든요. 얘네가 야생에서는 높이 있는 나뭇잎 먹으려고 혀를 이렇게 빼잖아요. 근데 동물원에서는 그럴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혀로 굴리면서 먹는 겁니다. 보이세요? 네, 혀로 이렇게 굴려서 꺼내서 침으로 먹습니다.
네. 아,
신기하죠?
네.
혀로 굴려서 먹습니다.
어, 휘어버리네요?
네, 혀가 끝에가 이렇게 잘 꼬부라져요.
네.
조스바 색깔이거든요, 혀 끝에가. 얘네가 나뭇잎을 먹을 때 햇빛에 혀가 다치지 말라고 색소가 침착돼서 이렇게 어두운 색인 거예요.
음,
네, 이렇게 굴려서 혀를 이렇게.
어, 뱀 같다.
네, <laughs> 혀가 손이에요, 기린은.
아,
네, 이렇게 다소 불편해 보이지만 운동 중인 겁니다. 자, 이야, 이야. 이렇게 굴려서 먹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혀를 더 볼 수 있게 새로운 도구를 준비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번에는 한결이가 맛있는 근대를 먹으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자, 우리 가족분들 여기 가족 먼저 찍어드릴게요. 요거 잡고 계시면 되거든요. 아버님 핸드폰 여기 주시고요. 네, 네, 지금 먹고 싶어요.
동, 동영상, 동영상.
이렇게 우리 언니도
동영상.
저희 동영상은 돼 있어요.
여기 잡고, 네, 여기 선생님 한번 볼까요?
아,
여기서 찍으신 분들. 기린.
어, 기린. 우와. 잘 나오나요?
네.
네, 우리 한결이랑 아이 컨택 중이세요, 아버님 지금. 한결이 너무 맛있대요.
우와.
한결이 한 열일곱 살 정도 됐어요. 네, 나이가. 어, 진짜? 자, 우리 옆에 있는 가족분들도 한번 해볼게요.